안녕하십니까. 매일 3분만 투자하면 장기 투자 종목이 보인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넷마블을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블록체인과 메타버스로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을까요? 기사 내용과 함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FT 메타버스의 진심인 넷마블. 제5회 NTP에서 이 블록체인과 메타버스의 청사진을 공개했었습니다. 방준영 회장은 넷마블의 미래 신사업 두 가지 축을 블록체인과 메타버스로 직접 정의를 하였는데요. 2012년 PC 온라인 게임에서 모바일 게임으로 대세가 넘어가던 중 빠르게 모바일로 체질 전환을 시도하면서 급성장하였습니다. 다른 경쟁사들이 NFT와 메타버스 시장을 관망하는 가운데 가장 빠른, 그러니까 대형 게임사들 중에 가장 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해 8월 개발 자회사 넷마블 FNC가 지분 100%를 투자해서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를 설립을 하였습니다. 이 회사는 가상현실 플랫폼 개발과 비주얼 아이돌 매니지먼트 등 이 게임과 연관된 메타버스 콘텐츠 제작 서비스를 사업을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10월에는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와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간의 이 전략적 파트너십을 구축을 하였습니다. 또한 광명역 인근의 메타버스 휴먼 제작과 메타버스 구현이 가능한 최신 시설의 메타버스 VFX 연구소를 설립을 하였습니다. 최근 넷마블 북미 자회사 잼시티가 블록체인 전담부서 신설과 함께 블록체인 기반 모바일 신작 개발 소식을 전했는데요. 이 최근에 개발한 게임이 챔피언스 어세션을 공개를 하였는데, 해당 게임은 기존 모바일 작품들과 달리 전투를 통해 획득한 보상을 NFT 형태로 소유할 수 있는 특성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기존 게임들의 방식을 뛰어넘는 탈중앙화 기술이 적용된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1월에 넷마블 FNC가 블록체인 기반 전문 게임 회사 아이턴 게임즈를 인수를 하였습니다. 이 넷마블 FNC는 이번 인수를 계기로 개발 중인 게임의 블록체인 기술 도입을 빠르게 진행을 하고 이 NFT 시장 공략도 빠르게 속도를 낼 것이다. 이렇게 언급을 하였는데요. 거기다가 이 넷마블 FNC를 통해서 디지털 자산 거래소이자 블록체인 암호화폐 인프라 공급업체인 바이낸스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이 NFT 마켓에서 골드브로스 NFT 예약 판매를 시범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번 3월부터 이 블록체인 게임들이 순차적으로 출시가 되는데요. A3, 스틸얼라이브를 필두로 골든 브로스, 제2의 나라, 몬스터 길들이기 아레나, 모두의 마블, 그리고 챔피언스 어세션 등이 순차적으로 6월달까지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넷마블 코인으로 MBX를 공개를 하였는데요. 본격적으로 서비스 관련 정보를 28일 날 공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블록체인 생태계 구축이 3월 달부터 진행이 되는 가운데 넷마블이 다시 한번 부각받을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마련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일단은 뭐 전반적인 정보 관점으로 이렇게 보았고 경쟁사들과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자산 규모로 따지면 넷마블이 가장 큽니다. 이 게임 회사들 중에 넷마블이 현재 자산 규모로 따지면 가장 크다. 자, 그 다음에는 어디? 바로 NC소프트, 그 다음은 크래프톤, 카카오게임즈 이런 식으로 나뉩니다. 근데 자산가치 대비 가장 저평가된 회사는 어디입니까? 자, 여기 보시면 PBR 기준으로 자산가치 대비 가장 저평가된 회사는 바로 넷마블입니다. 넷마블. 자, 여기 보시면 그죠? 1.99배 밖에 정도 되지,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넷마블을 더욱더 관심을 가져볼 필요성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넷마블을 한번 이제 보면은, 자, 넷마블 같은 경우 최근에 영업실적, 즉 영업이익이 별로 좀 좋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가 또한 좀 맥을 못 추는 방향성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이러한 이 주가의 방향성이 조만간 긍정적으로 전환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본격적으로 3월 2분기 정도부터 1분기, 빠르면 1분기, 늦어도 2분기 정도부터는 영업이익이 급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내비쳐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가 또한 상당히 많이 하락을 하였습니다. 월봉상 흐름을 보면 지난 2020년 3월, 즉 우리 코스피 지수 1400선을 찍던 그 시기 주가는 8만원이었는데 거의 그 수준 10만원대, 9만원대까지 지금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넷마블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대략 한 9만원 정도 수준까지, 10만원에서 9만원 정도 수준까지 분할 매집으로 장기적 포지션을 구축을 하신다면 충분히 긍정적인 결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10만원에서 9만 분할로 매수. 이렇게 해서 이제 장기적 포지션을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로 이제 주가가 쭉 올라온다면 최소한 15만원 정도 자리까지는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그동안 이제 매도 포지션을 많이 잡았던 외국인과 그 다음에 기관이 다시금 최근 들어서 이 매수 포지션을 좀 늘려나가고 있는 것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10만원 이하로 열심히 분할 매수 접근을 외국인과 기관과 같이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도 언급드렸지만 자산가치 대비 상당히 저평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순자산가치 5조 7천억, 그리고 올해는 한 6조 정도까지 증가할 수 있는 여지가 존재하는데 지금 현재 시가총액은 8조 7천억 정도 수준으로 상당히 저평가 국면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지금 주가 대비 한 50% 정도 더 올라간 수준인 대략 한 12조, 13조 정도 13조 정도로 시가총액이 형성이 될 때까지 여러분들이 중장기적으로 조금 모아가신다면 넷마블도 충분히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넷마블에 대한 간단한 브리핑 마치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